너무 이쁘다.
아이고.
그지? 서아 저거 봐.
응, 너무 예쁘다.
배터리 48밖에 안 남았네.
그냥네.
이제 뭘 해야 되지?
옷을 갈아입고 밥을 먹어야지.
응. 배고프다. 밥이 설마 이게 단가 우리? 편육도 있지.
오빠 잠자리.
내 비계를 불어주고 있는 박서아씨.
나 언제 줄 거야?
뭐 이거? 뭘 줘?
침낭.
침낭?
어.
침낭 줬는데?
나 못 받았. 아, 줬어? 어.
방 안에 던져놨어.
오케이. 그거는 싸게는?
뭔 싸게?
침낭 싸게.
침낭 싸개는 손에 들고 있는데 내가?
봐봐, 싸게들 주세요. 싸게들 여기 있어.
어. 베개는 너 건 어딨어?
오빠 목에 있잖아.